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유턴 어떻게 하시나요? 유턴 구역선까지 가지요. 가서 왼쪽 깜빡이 켜고 유턴할 수 있는 시기에, 물론 요즘은 유턴할 수 있는 시기가 따로 표시 안 돼 있는 곳도 있습니다. 상시 유턴 구역, 유턴 표지판만 있고 적신호시, 보행자 신호시 그런 말이 없을 때, 그럴 때는 맞은편에 차 안 올 때 돌 수 있는 겁니다. 상시 유턴 구역입니다. 거기서 돌다가 일어난 사고인데요. 어떤 사고였을까요? 영상 보시겠습니다. 자, 블박차 맞은편에서 오는 차들 보내고요. 차가 안 오네요. 이제 천천히 돕니다. 도는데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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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아니, 블박차 뒤에서 택시가 먼저 돌려고. 원래 유턴은 줄줄이 기차놀이 하듯이 옛날에 칙칙 벅벅 칙칙 벅벅 하면서 새끼줄로 쭉 매갖고요. 앞에서 돌리면 같이 돌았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유턴해야 되는데요. 앞에서 천천히 유턴했는데 뒤에서 먼저 가려고 몇 초 먼저 가겠습니까? 블박차 운전자는 내 눈에 보이지도 않았고 또 갑자기 나타나서 피할 수도 없었다. 따라서 100대 0이다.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. 하지만 택시 측은 80대 20을 주장합니다. 아니, 왼쪽으로 천천히 돌면서 내가 미리 보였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좀 조심했었어야죠. 왜 그냥 계속 돌았어요? 80대 20, 100대 0. 여러분들의 선택은 과연 몇 대 몇입니까? 일반적으로 유턴할 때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? 서 있었습니다. 깜빡 켜고 유턴 구역선을 밟으면서 한 바퀴 돌아가고 똑바로 해서 맞은편 쪽으로 직진해서 출발할 때까지 몇 초나 걸리겠습니까? 3초요? 3초 만에 못 돕니다. 달려오던 경차 같으면 쇽 도는 3초가 되는데요. 그렇지 않고 섰다가 돌 때 일반적으로 한 5초 정도 걸립니다. 차가 길면은 왔다 갔다 좀 해야 되니까 한 6초, 7초 걸리고요. 차가 작으면은 조금 더 빨리 돌 수도 있고요. 보통 한 5초 정도인데요. 앞차 돌고 뒤에 따라 돌고 앞차 뒤따라 도는 거 얼마나 걸리겠어요? 한 2, 3초예요. 근데 2, 3초 먼저 가겠다고 뒤에 온 차가 먼저 슉 들어가면은 앞차 입장에서는 유턴이라는 것은 두 번 좌회전입니다. 한 번 좌회전, 또 좌회전. 그리고 내가 좌회전했을 때 맞은편 차가 안 오니까 역주행하는 차 아니면은 내가 가는 곳에 차가 없는 거예요. 맞은편에서 없었어요. 그래 안심하고 돕니다. 도는데 중앙선 거꾸로 해서 어떤 차가 역주행하는 차가 있을까요? 역주행 차는 없다고 믿는 겁니다. 그런데 턱 돌았더니 어떤 차가 있어요. 블박차 입장에서는 없어야 될 역주행차가 대각선으로 들어온 것과 똑같습니다. 미리 보였을까요?
만일 블박차 택시의 간격이 좀 여유가 있었다면 딱 돌았더니 저쪽에 차가 돌고 있어요. 그러면 그래, 나 이거 그래 내가 먼저 가야 되는데 그래 새치기 하겠다고 가, 가, 가. 그럼 브레이크 잡아줄 수 있죠. 근데 지금은 유턴 구역선이 길지 않았어요. 블박차에 바짝 붙었어요. 바짝 붙은 차가 돌아요. 도는데 보입니까? 내가 돌고 있는데 내 뒤에 따라 돌고 있어요. 보이겠어요? 안 보이죠? 마지막에 딱 도니까. 블랙박스 영상에는 보이지만 운전자 눈에는 안 보입니다. 왜 그럴까요? 블랙박스는 운전자 눈보다 앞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블랙박스 손으로 잡아보세요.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요. 나보다 최소한 30cm 이상 앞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이만큼 보여주죠. 와이드 광각 렌즈입니다. 운전자 눈은 앞에 앞 유리창을 통해서 봅니다. 그리고 창틀이 있죠. 창틀, A-pillar. A-pillar가 제법 넓어요. 그게 양쪽에 떡 가리고 있어서 운전자는 이렇게만 보입니다. 근데 이렇게 돌아갈 때 이쪽에 있는 거예요. 이쪽에. 블랙박스는 찍혀 있지만 운전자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. 근데 뭐가 있다? 브레이크 잡아 멈췄어요. 근데 택시가 지나가면서 택시 앞부분 지나가지만 여러분들 좌회전할 때 해보세요. 왼쪽으로 앞부분 돌았는데 뒤는 툭! 도마뱀 꼬리치기, 악어 꼬리치기, 공룡 꼬리치기처럼 지금도 앞부분은 빠져나왔지만 뒷부분으로 꽝 때린 겁니다. 미리 보이지도 않았죠. 그리고 뭔가 있어서 멈췄죠. 근데 뒷부분으로 치고 나가면 피할 수 있겠습니까? 보여야 피하죠. 따라서 이번 사고 블박차에겐 잘못이 없습니다. 얼마 전에 수원지방법원에서 이와 같이 앞에서 정상적으로 돌고 있는데 뒤에서 먼저 가려다가 일어난 사고일 때 앞차에게는 잘못이 없다라는 판결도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유턴하실 때 서두르지 마세요. 유턴 구간이 먼, 유턴 구간이 긴 곳도 있습니다. 한 30m 이상 되는 곳. 그런 곳에서는 운 좋게 내 앞에 저기 차가 도네, 난 여기서 슉 돌아야지. 그럴 때는 가능하지만 유턴 구간이 좁을 때, 그럴 때는 먼저 새치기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앞차가 도는 거 보고 천천히 도세요. 가끔 아이고 지금 안 돌면은 맞은편 차가 오니까 난 못 돌 거야. 그러니까 먼저 가야지. 앞차를 바리케이트 삼아서 방패 삼아서 먼저 돌아야지. 그러다가는 100% 책임을 져야만 됩니다.